천만 원을 넣으면 천만 원이 그대로 소득공제에서 과표가 빠지고, 이천만 원 하면 그대로 빠지고, 삼천만 원도 삼천만 원 그대로 과세표준에서 이제 빠지는데, 오천만 원 할 경우는 사천사백. 더 하실 분도 있겠죠. 오천 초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오천 초과분에 대해서는 삼십 퍼센트만 해당돼요. 즉 일억 정도를 만약 투자하게 되면 개인투자조합에, 그러면은 이제 오천구백만 원이 소득공제 해당돼서 과표를 줄여줍니다. 그러면 한번 예시로 보면은, 어, 과세 표준이 이제 일억인 사람이 이제 삼천만 원을 개인투자조합에 투자를 할 경우에 심플하게 다른 것들은 다 없다고 가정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예상 세액이 대략 이천이백 정도가 나오는데, 투자 이제 개인투자조합에 투자하기 전에요. 근데 개인투자조합에 투자를 한 후에는 과세 표준이 삼천만 원 투자했으니까 일억이 아니라 칠천이 되고, 그러면 예상 세액은 이천이백에서 약 이제 천이백칠십만 원 정도로 줄어요. 그러면 이제 절세 혜택이 절대적인 금액으로는 약 구백삼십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. 팔천팔백을 이상 되면서 일억 오천 미만이면은 이분이 삼천만 원 투자하는 순간 일억에서 칠천으로 과표가 내려왔잖아요. 그러니 이제 세율 자체가 내려오는 효과가 있는 거죠. 이게 개인투자조합이 강점입니다. 어쨌건 소득공제가 되는 거니까요. 과세 표준이 좀 더 높은 분들에게 아무래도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과세 표준이 이억이다 라고 가정하고 투자 금액을 이제 개인투자조합에 투자하는 금액을 삼천만 원이라 가정하면은 투자 전에 과세 표준은 이제 이억이고 이때 예상 세액이 약 육천이백 정도 되는데, 이제 개인투자조합에 삼천을 투자하면 그대로 과표 빠지니까 이제 일억 칠천이 과세 표준이 되고, 이때 예상 세액이 이제 사천구백 정도로 줄어들어요. 즉 육천이백에서 사천구백 정도로 줄었고, 그러다 보니까 절세 혜택이 약 이제 천이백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러면 아무래도 효과가 좋겠죠. 물론 주의할 점도 있어요. 이 개인투자조합에서 투자하는 이 벤처 기업이 어떤 상황인지는 꼭 체크를 하고 하셔야 합니다. 투자를. 왜냐면 난 소득공제 받았는데 이제 벤처기업이 만약 망하면 나중에 어, 내 돈을 엑시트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애매할 수가 있으니까요. 일반적으로 조합은 이제 오 년을 유지하는데, 이제 소득공제 요건은 조합에 투자하고 삼 년이 지나면 뭐 조기 청산이라는 그런 제도를 통해서 이제 그 소득공제 요건 완성됐으니까 그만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그때 벤처기업 상태를 좀 체크해야 되니까 그 부분은 좀 직접 뭔가를 할 때 알아봐야 합니다. 그리고 참고로 개인투자조합에 올해 투자를 하게 되면 이제 내년 연말정산이나 내년 이제 종합소득 신고할 때 투자확인서 내서 한 번만 예, 받는 겁니다. 물론 이제 쪼개서 받을 수 있긴 한데 결국 총 금액은 내가 투자한 금액으로 하니까 심플하게 올해 투자하고 내년에 서류 제출해서 이제 소득공제 받는다. 한 번만 받는 거죠. 예. 요게 개인투자조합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소득공제 혜택입니다.